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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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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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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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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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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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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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서 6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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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에 터가 요동하며 성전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오늘 새벽에 또 오늘 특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삶에 하나님의 좋은 것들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하나님의 모습 하나하나를 경험할 수 있는 오늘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지어진 찬양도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거룩 거룩하다. 네, 이렇게 되는 찬양인데요. 그만큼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언자 이사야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습니다. 오늘 예언자로 부르시는 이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과 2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언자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이 말이 좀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단서를 주는데요. 이 웃시야 왕은 역대의 왕들 중에서 꽤나 유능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유능한 왕이었냐면 이 왕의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자신이 성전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려다가 피부가 벗겨지는 병에, 성경으로는 나병이라고 적혀 있죠. 피부가 벗겨지는 그 병에 걸린 왕이 바로 웃시야 왕입니다. 이걸 그냥 뭐 치기 어린 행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웃시야 왕이 왕으로서의 권위가 얼마나 튼튼했고 얼마나 안정적이었으면 제사장의 권위까지 그렇게 넘보려고 했겠습니까? 그만큼 웃시야 왕은 강한, 강한 왕이었고, 그리고 그의 치세에는 이스라엘 이 유다 나라가 아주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죽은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의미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때 앗수르, 강대국이죠. 이제 근동을 제패하게 되는 강대국인 앗수르인데 이 앗수르에는 디그랏필레셋 3세라는 왕이 즉위합니다. 그런데 이 왕이 굉장히 대단한 왕이었어요. 굉장히 정복전쟁을 많이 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스릴 때 팔레스타인 전역이 앗수르에 굴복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 영향권에 놓이게 됩니다. 즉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유다 나라에서는 강한 왕이 죽어서 이제 이 나라의 국운이 점점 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나라와 유다가 경계했던 나라인 이 앗수르는 강력한 왕이 즉위해서 이제 점점 이 유다 나라가 점점 더 어두워져가는, 이 나라의 미래가 암울해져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 예언자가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과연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이 나라에는 어두움뿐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에서 예언자는 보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언자가 부르심을 받으면서 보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보게 되는 분, 그분은 바로 누구냐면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분입니다. 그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보좌에는 누가 앉아 계십니까? 보좌는 왕이 앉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 바로 하나님께서 앉아 계십니다.
육신의 왕도 죽고 이제 그 나라는 너무나 그 나라의 운명은 어두워져 보이는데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왕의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다. 그의 보좌는 굳건했으며 하나님의 옷자락은 그 보좌에서 내려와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모시고 서 있는 스랍들이 날면서 왕이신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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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예언자는 왕으로 앉아 계신 분을 봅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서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찬양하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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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소리는 성전을 떨리게 했고 이 영광의 연기가 가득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언자에게 이 경험은 아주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언자 이사야는 그가 적은 이 이사야서에서 이때의 경험으로 특유의 표현을 씁니다. 어떤 표현이냐면 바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라는 신명입니다. 성경에서 총 17번 쓰이게 되는데 이사야서에서만 15번 쓰이는 특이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언자가 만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거룩하신 분. 그는 영광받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사람들은 이 거룩하신 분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부르심을 받는 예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것을 코람데오 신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누구일까요? 예언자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부정한 사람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거룩하다고 찬양했던 그 스랍들을 보면서 자신은 그 하나님 앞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부정한 입술을 가져서 찬양조차 못하는 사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제거해 버려야 할 찌꺼기 같고 바이러스 같다라는 자기 자신에 관한 직시를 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자기 인식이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왕 앞에서, 거룩하신 그분 앞에서 자기 자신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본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 때 우리의 선포, 우리의 선언, 우리의 위로, 우리의 다독임을 서로 나누기 위해서 모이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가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예언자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듯이 말입니다. 우리는 예배 드리며 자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영광이라는 히브리어 말은 무겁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손을 올려드린다거나 우리가 우리의 목청껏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영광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무거움을 느끼는 데서 오는 인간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 무거움을 느끼는 데서 오는 우리들의 당연한 반응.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말씀에서 예언자의 반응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았고 자신이 부정한 사람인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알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대면으로 드리는 예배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신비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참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정한 모습 그대로 두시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랍 중에 하나가 불이 살아있는 숯을 예언자의 부정한 입에 대게 합니다. 그리고 예언자의 입을, 그리고 예언자를 정결하게 합니다. 이 상징행위죠. 이 상징행위를 통해서 예언자는 악이 사라지고 죄가 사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이와 같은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정하게 살아가도록 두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모습을 기억을 해 보십시오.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그렇게 씻으셨듯이 우리의 모든 삶의 때들, 우리의 부정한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결해진 예언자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십니다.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이 요청에 예언자가 대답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정결해진 예언자를 부정한 백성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사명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이 사명이 참 특이합니다. 그의 사명은 이겁니다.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말하는데 듣지도 않고 그 말씀을 이해하지도 않고 알아들으려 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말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하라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데, 내가 아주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는데 앞에서 핸드폰을 하고 있으면, 스마트폰을 하고 있으면 싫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런 백성들에게 예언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11절과 12절의 말씀과 같이 이 나라가 황무지가 될 때까지, 즉 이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 예언자는 어제의 말씀과 같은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기에 그는 하늘과 땅에 예언을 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라가 멸망해가는 모습을 슬픔 중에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코로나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다스리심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가 예언자에게 말씀하신 이 사명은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사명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이해를 벗어나신 분, 우리의 지각에 뛰어나신 거룩하신 분, 완전한 타자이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알지도 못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이해를 벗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너무나 어려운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 다스리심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슴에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는 의문이 솟아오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그분께서 결국에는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온누리 비전교회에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온누리 비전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